한 십몇 년 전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에 공부를 좀 못하는 아이들도 학원에 막 열 시 넘어서까지 있으려고 해서 제가 이제 건너편에 커피숍이 되게 큰 게 있었어요. 어, 지금은 이제 망해서 <laughs> 없어졌는데. 근데 아이들이 거기서 제 커피를 사주면서 새벽 한 시까지 공부를 하고 갔어요. 각자 커피도 다 사 먹고 그때. 근데 그때 애들의 등급이 중위권, 막 사 등급, 뭐 오 등급 이런 애들도 좀 있었고, 뭐 삼 등급 이렇게 애들이 정말 열심히 했었던 것 같아요. 삼, 사, 오가 지금으로 따지면 오 등급 체제에서 한 삼 등급하고 이 등급 끄트머리 뭐 이 정도 지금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 친구들, 그러니까 진짜 중위권 친구들이 그렇게 열심히 했던 게 기억하는데, 제가 그 당시에 뭐냐면, 야, 니네들 진짜 공부 엉망진창으로 한다 막 이랬었는데, <laughs> 어머, 지금 와서 보면은 이 새끼들이 정말 열심히 했던 거야. 그래서 가끔 저희 학원에 그런 친구들이 놀러 오거든요. 그러면 정말로 제가 한 번씩 <laughs> 칭찬을 해줘요. 그러니까 한 십 년 만에 칭찬을 받은 거지, 얘네들은. 요즘 아이들이 학원에서 하는 행동들을 보면, 요거는 이제 꼭 그런 건 아닌데, 정말 이제 그 극한까지 치달은 애들이 몇 명 있어요. 어떤 아이들 같은 경우는 중학교 때부터 공부를 내려놔서 들어온 애가 있어요. 지금은 고등학교 한 일, 이 학년 정도 된 애들도 있는데, 제가 그 친구들한테는 기본 암기부터 항상 시켜요. 어려운 문제 풀려고 하지 말고 기본 암기부터. 왜냐면 이게 어머님들이 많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할 때 되면 하겠지라고 하는데, 정말 죄송한데 할 때 되면 하는 신용까지 가는 건 가능하세요. 그 할 때 되면 하는 신용을 할 때, 이게 만약에 진짜 오랜 시간 누적해서 해야 되는 예체능에서도 뭐 축구 선수가 된다든가, 축구 선수도 어렸을 때부터 꾸준하게 해야 돼요. 진짜 농담 안 하고. 그게 예체능이 재능을 갖고 있는 사람들과 싸워야 되고, 그리고 그게 좋아서 시작을 해야 되고, 좋아하지 않으면 중간에 이것 때문에 포기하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왜냐면 생각해보세요. 축구 선수만 될래도 전국에서 사백 등 안에 들어야 돼요. 이해가세요? 그러니까 돈 벌 수 있다라는 그 안에 들어가도 전국에서 사백 등 안에 들어가야 돼요. 이거를 좋아하는 정도가 힘듦을 압도할 정도가 아니고, 이런 미래가 암울한 거를 이길 정도가 아니면, 그리고 개인 종목 같은 경우는 막 일 등 아니면 안 되잖아요. 그런 생각이 아닌 이상 정말 힘들다. 자기하고도 싸워야 되고 자기 심리하고 싸워야 돼요. 근데 공부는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공부는 만등을 해도 박수를 받아요. 어머니 만약에 전국 모의고사 만등 해왔어요, 애가. 그럼 어머니 진짜 잔치할걸요, 진짜. 그러니까 이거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애들은 그 생각을 못해요. 그 사람들이 그렇게 자기하고 싸워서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거를 좋아하는 거고, 그런 거를 너무 많이 인터넷이나 유튜브 뭐 이런 데서 많이 보니까 애들의 기준이 다 박살이 나 있기 때문에 공부를 시키려고 딱 왔는데 중학교 때 보면은 학원 앞에 갖다 놓으면 애가 안 들어가고 차 안에서 막 뒤에서 뭐 이러고 있는 애 있어요. 그러니까 엄마를 이겨먹으려고 하는 거야. 전문 용어로 이런 애들을 뭐라 그러냐면 개쪼다. 엄마들도 이걸 보면 속이 우라통이 터지는 게 뭐냐면 나가서도 저러면 짓밟힐 텐데 이 생각이 딱 드는 거야. 얼마나 가슴 아파요 진짜. 애는 엄마라도 이겨가지고 나는 나를 증명해 보려고. 음, 안 가. 어떤 애는 내려줬는데 나가. 지금은 그 친구는 그만뒀는데 원래 여섯 시까지 남아서 공부를 하기로 했는데 다섯 시 정도 됐는데 가방 메고 막 뛰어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봤어. 내가 눈이 맞춰가지고. 그래서 뛰쳐나가가지고 이렇게 잡아왔어요. 학원에 들어오잖아요. 미성년자고. 그러면 학원에 있을 거라고 엄마들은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학원에서 이탈을 했어. 그래서 나가서 만약에 얘가 뭐 길 건너 친구들이란 게임 아세요 혹시? 무단횡단하는 게임 있어요. 그러다 만약에 로드킬이라도 당해봐요. 제가 애한테 그랬어요. 너 남한테 민폐 준 거야. 네 목숨 날려가지고. 그리고 엄마한테 무슨 죄야? 엄마가 너 애지중지 키워놨는데 그렇게 허접 찌끄레기 같이 생을 마감하면. 그런 애들도 존재를 해요. 지금 현실이 그래. 어떤 어머니는 학원 앞에 내려줬대. 애가 학원 앞에 들어온다 그랬는데 안 들어오는 애들도 있어요. 이런 애들은 학원을 얼마 안 가서 그만두긴 해요. 그리고 어떤 애들은 와가지고 선생님이 시키는 명령을 듣다가 화를 내. 숙제를 안 해왔어요. 계속 안 해왔어. 그래가지고 뭐라 그러잖아요. 애 남기는 것도 뭐 학원이 바쁘다 막 그래서 나중에 전화 뭐 학원 하나도 안 바빠. 근데 엄마도 애가 안 남는 걸 어쩌겠어요. 그러면 어머니 이렇게 된 상황이면 애가 컨트롤이 안 되는 거잖아요. 애가 무서운 게 없는 거잖아. 저희가 애를 때릴 수 없어요. 이거 분명히 아셔야 돼. 애가 컨트롤이 안 돼 집에서. 그러면 학원을 보낼 필요가 없어요. 이해가세요? 학원을 보내도 학원에서 컨트롤이 안 돼요. 정말로 애가 집에서 컨트롤이 안 돼. 그러니까 어머니들이 보통 애가 집에서 컨트롤 안 되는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지만 애들 인권을 너무 어렸을 때부터 다 맞춰줬어. 애랑 대화한다고 애가 너무 어려서 판단 능력도 없는데 뭘 알아야 판단을 하는데 뭘 모를 때도 너가 할래 말래. 너 공부할래 말래. 공부할래 그림 그릴래. 그림 그린다 그러지 그러면. 그러니까 미국 교육이 옛날에 그래서 망한 거예요. 저희 왜 구십육 년도 구십오 년도에 맨날 미국 애들 미국 초등학교 나오면 맨날 애들 크레파스 그림 그리고 앉아 있잖아요. 그게 선택식 교육이에요. 그래서 다 망한 거야 교육이. 걔네들 그래서 산수 잘 못해요. 미국에서 은바랑 초콜릿하고 어느 거 고를래 그러면 어떤 주에서는요 초콜릿 고르는 사람도 있어요. 교육 수준이 낮아서. 우리가 봤을 때 막 다 똑똑하고 다 우월하고 막 이런 거 같잖아요. 안 그런다니까. 우리나라 사람이잖아요. 그럼 우리나라 안에서 교육이 왜 이렇게 특화됐는지를 먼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거예요. 지금 왜곡되어 있는 부분이 뭐냐면 대학교를 좋은 데 나오면 취업이 잘 된다. 저도 이제 사업도 하고 학원도 운영하고 이과 문과 막 얘기를 많이 하지만 과가 정확해야 돼요. 과가 실용적이어야 돼요. 근데 그런 거를 가르치려면 정말 기본기부터 따박따박 해야 돼요. 암기도 해야 되고 써야 되고 막 그러는데 제가 학원에서 애들 가르치다 보면 어떤 느낌을 받냐면 쓰라 그랬더니 안 써와. 근데 어머니가 전화가 와. 그리고 숙제를 애가 계속 안 해와서 연락을 주면 무섭게 대하려고 딱 해가지고 남기려고 하면 애가 학원을 그만둬 보통은.
아니면 애 계속 숙제를 안 해오고 애가 학원도 잘 안 나오고 그러면 전화를 드리잖아요. 이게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엄마들이 어쩌라고요? 그러고 그만둬버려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빌드업을 굉장히 잘 하셔야 돼, 이게. 지금 그 유명 연예인 있어요. 오늘 기사에 났는데 일본인인데 이제 결혼을 안 하고 아이를 낳으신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아이가 이제 유치원인데 유치원하고 공부방을 보냈는데 강제 퇴원을 당했대요. 거기서. 그러니까 자꾸 룰을 안 지키는 거지. 그리고 유치원 선생님한테 뭐라고 보냈냐면 우리 애한테 숙제 내주지 마세요. 제가 이 나이에 애 숙제 뭐 확인하고 이런 거 너무 힘듭니다. 우리 애 숙제 내주지 마세요. 이게 얼마나 반사회적인 행동이냐면 거기 있는 애들은 숙제를 해요. 유치원에서 숙제를 내주는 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유치원에 숙제가 없는 유치원을 가시면 되는 문제야. 근데 그 선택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숙제가 있는 유치원에 가서 우리의 숙제 내주지 말라 그래요. 제가 쓰는 숙제 있다 그랬잖아요. 저한테 전화해서 애 쓰는 숙제 내주지 말래요. 똑같은 거예요. 이러니까 애들이 아이가 되는 게 아니라 애새끼가 돼버리는 거예요. 어머니. 집에서 어머니가 아이한테 분명히 얘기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선생님들하고도 싸우고 앉아있어요. 요즘 애들은. 너네들은 선생님하고 싸운 게 아니야. 이 멍청한 새끼들아. 선생님한테 대든 거지. 학원에서 룰이 있는데 그 룰대로 맞춰야 될 거 아니에요. 좀 없는 건 없다. 안 되는 건 안 된다. 어떤 분은 그렇게 강하게 해가지고 애가 엇나가가지고 뭐 정신적으로 압박감을 느끼고, 어머니 거꾸로 얘기하고 계시잖아요. 지금 너무 풀어줘서 애들이 무슨 정신병 환자처럼 지금 뭐 학교를 가야 되는 게 내 선택이라는 둥, 자기는 왜 내 뜻대로 못 사냐는 둥. 엄마 아빠도 자기 뜻대로 못 살아요. 엄마 아빠는 자기 의식주를 책임지고 있는데도 자기 뜻대로 못 사는데 의식주도 못 채우고 이제 고졸 초졸 중졸 이런 애들이 개뿔이나 취업해서 돈도 못 벌고 지금 취업도 안 되는데 집에서 처 누워서 핸드폰 보면서 왜 내 뜻대로 못 사냐고, 그걸 왜 엄마 아빠한테 물어. 엄마 아빠 시키는 것도 제대로 못하면서 남들이 시키는 걸 제대로 해가지고 돈을 벌 수 있어야 그 돈 갖고 네가 원하는 걸 하는 거예요. 그럼 누가 뭐라 그래요. 남아 돌도록 벌면. 어떤 분은 예전에 몇 번 상담을 하신 분들이 제가 진짜 너무 안타까워서 상담을 길게 해드려요. 그러니까 잘 모르시니까. 어떤 분들은 이제 물리가 그렇게 중요한가요? 뭐 이런 분들도 있고, 그래서 막 한 시간 가까이 계속 물어보니까, 근데 나중에 보면 이분들이 저보고 저 말하는 거 좋아한다고. 저 말하는 거 싫어해요. 저 집에서 말 한마디도 안 합니다. 학원 보내실 때 기본적으로 초등학교 때부터 외부 사회생활을 할 때 남들이 시키는 걸 꾸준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재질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쓰는 거 연습시키고 글 읽는 거 연습시키고 선택지가 없을 수도 있다는 걸 인지를 시키셔야 돼. 그리고 자기가 할 걸 다 했을 때, 싫은 걸 다 했을 때, 그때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게 해주셔야 돼. 내 결론은 그거예요. 근데 죄다 선택지 줘버리고, 아, 해야 될 거는 밀어주고, 그리고 나서 걔 의견 다 들어주니까 왕자님 공주님이 왔잖아요 여기에. 근데 다 왕자님 공주님이면 뭔 소용이냐고. 어떤 공간에 왔잖아요. 누군가가 주인인 공간에 납치되어 온 거예요. 그분들이 인질인 거지. 죽이면 안 되는 인질인 거야. 왜? 소중하니까. 이거 어머니들이 돈 내시잖아 얘네들한테. 그런데 거기서 자유를 외치고 아유 나는 막 이러고 있고, 그러니까 한번 탈출하면 안 돌아오는 거야. 근데 거기에 진짜 배움을 받으러 온 제자들도 존재한다는 거죠. 어머니도 제발 부탁인데 집에서 왕자님 공주님으로 키우면 학원 수업할 때 얘한테는 여기 납치된 이슬람 국가 같은 느낌을 받을 거예요. 학원이. 누군가의 제자가 될 수 있게 기본 교육하고 기본 소양을 맞춰서 데리고 오셔야 돼요. 왕자님 공주님 만들어 갖고 오시면요, 저 그냥 납치범 됩니다. 얘네들은 학원에서 탈출하려고 할 거예요. 이게 분명히 알고 계셔야 돼요. 걔네들은 그래서 어떤 집단에 자꾸 탈출하려고 하는 거예요.
When I'm with you, time stands still. Every moment feels like a thrill. In your arms, I find my place. When I'm with you, time stands still. Every moment feels like a thrill. In your arms, I find my place. Together forever until the dawn.